오늘 듀얼은 뭐하냐? 일단 방제 뭐 할지 고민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루닉 어제 해가지고 소스 나올지도. 이 번 언데드 지원. 어차피 아무도 안 해서 나중에 느긋하게 하면 돼. 사. 야, 라뷰린스가 맞다. 그럼 룰상 라뷰린스는 할만함. 빨리 하면 좋음. 라뷰 가자. 라뷰린스 연구소. 누가 나가지? 사실 정답을 알고 있긴 함. 어메가 나가자. <laughs> 이건 어메가 나가는 게 맞아. 언제까지 여기서 버티고 있을래? 방세도 안 내고. 어? 되게 시체가 있다고요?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라뷰린스 갑시다. 일단 서번츠 아리아는 쓰냐 효과야 기믹부터 읽어볼게요. 공부 좀 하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강탈 넣죠? 강탈 맛있는데. 오, 링크리버 한 장 어떠냐? 다 베이직 미쳤냐? 라뷰 푸텍을 사라고요? 얼만데? 백 잼? 그래 쓰자. 룰상 이걸 하는 건 맞다 그죠? 이거 안 하는 거 선넘이라고 하니까 사겠습니다. 라뷰린스 들어가자. 레드리부트는 살짝 고민인데요. 얘가 아드 싸움을 가서 상대 아드를 말려야 되는 덱인데 레드리부트로 상대 아드를 줘버리면은 게임 이길 수 있나? 사실? 굳이라는 생각이. 루닉이 선턴에 덱을 다 갈아버리나? 드로우. 이 백잭 버리는 건 마지막에 해야 된다 그랬고요. 징스게지? 일단 아리안나 쓰면은 제 생각에는 적소 먼저 쓰는 게 국룰이긴 하거든요. 바로네스까지는 안 쓸 거임. 아리안나를 일반 소환. 아리안나의 효과 괜찮아요. 적소 빠지나 벨러 빠지나 똑같아. 저거 암전일 거라 생각을 하면 세트카드 깨질 확률이 되게 높겠죠. 샹드라 쓰면은 꽃드라곤 빠질지도. 그거 나름대로 나쁘지 않아요. 그쵸? 마봉양, 트랩트릭, 웰컴 라뷰린스 가겠습니다. 그리고 end phase 시에 라뷰린스 샹드라의 효과를 발동. 백잭을 버립니다. 패를 두 장 쓰는 거기 때문에 바로네스 쓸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근데 읽어보고 별거 없네라고 생각하면은 그거 할 수도. 고민한다. 바로네스 빠졌고요. 묘지로 간 절대왕 백잭의 효과를 발동. 일반 함정 카드를 맨 위로 놔야 상대 턴에 얘를 서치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절대왕 백 잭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제외하고 덱의 맨 위에 올려놨던 하루 우라라 빠졌습니다. 와, 백잭으로 지금 효과 뺀 거 개맛있다. 그리고 혹시나 마법카드 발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마봉향 지금 미리 발동해둡니다. 코즈믹 사이크론 좆대뿌다. 와, 이거라. 아, 트레, 아니, 안 좆됐다. 괜찮아. 이 순간 트랩트릭을 발동. 두려운가? 나갈 준비해라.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웰컴 라뷰린스도 발동합니다. 명륜포영으로 아리안나의 효과를 굳이 무효로? 아, 굳인데요? 이런 왜 못 써 가져온 거? 특수 소환할 카드는 이제 사-, 내가 함정카드 발동하면 적소리에 막을 거거든요? 체인 서순이라고? 아, 트랩트릭에 이런 게 있어? 아, 트랩트릭에 이런 코스트가 있었어요? 리스크가? 아, 써봤어야 알지. 아, 그러네. 그럼 트랩트릭을 마지막에 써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백은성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얘 묘지에 보내놓으면 또 좋으니까요. 한 장 제외하고. 어, 그러네. 야, 트랩트릭 발동 가능해? 아니, 드래그마 퍼니시먼트가 맞아. 트랩트릭 반동, 발동 가능하면. 일단 포형 이거 세트열이라 여기다 놓으면 안 돼요, 절대. 된다, 안 된다 의견 갈리네. 꽃사로 제외. 그러니까 트랩트릭에 한 장만 발동할 수 있는 효과가 의문인 거야. 안 되네. 체인 안 걸리네. 되네. 되잖아. 그럼 지금 쓸 필요 없고 이따 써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안 하면은 얘 한 장 파괴하는 기믹 때문에 한 장 터져버려, 그죠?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지금 쓰자. 그게 맞는 것 같아. 어차피 one hand 안 되거든요? 적소부터 찍고 어차피 이거 체인 걸어가지고 그거 할 거예요? 어, 아니네? 아, 체인을 못 거는 게 룰이라 안 되는구나. 아, 그러네. 쟤 죽이려면 어차피 얘 버렸어야 됐네. 아, 나 이해했다. 완벽하게 이해해버렸어. 아리안나가 효과가 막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 번으로 라뷰린스 효과로 필드에 몬스터 카드 한 장 파괴하는 거랑 샹드라 회수하는 거 쓴 다음에, 와, 미친. 와, 그러니까 적소가 원래 체인을 걸어서 아들을 이득 못 보게 했어야 됐거든요? 아니, 진지하게 존나 세. 아니, 아니 내가 생상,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진짜 훨씬 세. 개맛있네 진짜 덱이. 개재밌어요 진짜. 이거 비틀 트루퍼 이후에 이런 묵직하고 서늘한 감각은 오랜만입니다. 상대 프리체인 아마 증지라고 보는 게 맞죠? 아니면 그냥 렉 걸릴 때 이러더라고.
세트기 때문에 막히지 않습니다. 샹드라의 효과로 샹드라를 묘지로 보내고 웰컴 라뷰린스를 세트합니다. 잭을 버릴 때면 end phase 해야 덱, 덱, 맨 위 주작이 되기 때문에 그건데 지금은 상관없어요. 라뷰린스, 레버린스를 발동. 카드를 두 장 세트, 엔드. 두려운가? 지금 상황이 너무 좋아요. 웰컴 라뷰린스는 상대 필드에 카드가 깔렸을 때 발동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이게 지원 카드 받으면 진짜 확실히 세겠다. 지금도 솔직히 굴러가거든요? 잘? 생각보다? 지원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괜찮아요. 저 라뷰린스, 레버린스는 서브 플랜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유일한 카운터 카드로 넣었던 카오스 헌터가 밀려버렸어. 원래 데몬 글리치로 얘를 덤핑한 다음에 얘를 소생시켰어야 됐거든요? 아직 괜찮아. 효과 발동 시 지금 이 순간 차원 장벽을 발동합니다. 융합 몬스터를 소환에 맡겠습니다. 서로 선언한 종류의 몬스터는 특수 소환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웰컴 라뷰린스 지금 소환해도 되는데 그냥 상대의 필드 보고 선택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백은성도 이제 상대의 필드 몬스터를 치워야 이제 기믹이 굴러가는 거잖아요. 명추리, 명추리 쓰는 축이고 레벨을 선언하세요. 일단 소환이 되면 안 되고 아마노 이어트는 어차피 안 되고 명추리 쓰는 게 알레이스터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사 레벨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소환사 알레이스터잖아, 그죠? 명륜으로 갈려가지고 묘지에 지금 루니 카드를 덤핑을 하는 겁니다. 마함이 묘지로 갔을 때 세모로 드로우를 그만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value 하나 믿고 가는 거예요. 하지만 미러전에선 좀 위험할 수 있겠죠. 소환마술 묘지로 갔고요. 알레이스터 사 레벨 묘지로 갔습니다. 지금 급할 필요 없어요. 카드 세트. 필마가 없기 때문에 패발동이 안 돼서 속공 마법을 세트 세트 세트한 걸로 보입니다. End phase 시 플레이하는 게 좀 좋아 보여요. 갑시다. 웰컴 라뷰린스 발동. 얘를 가져오면 묘지에서 차장을 가져올 수가, 차장을 명륜으로 케어가 가능하긴 해요. 그렇게 해봅시다. 근데 상대 속공 마법의 효과 무효로 될 가능성 되게 높아요. 지금 이 순간 트레트릭을 발동. 데몬 글리치로 백잭 덤핑해가지고 한 장 세트하는 것도 좋은데 glitch가 많네. glitch 제외하고 glitch 세트. 그럼 지금 이 순간 데몬 글리치를 발동. 그럼 상대는 일, 일, 이, 삼의 순서로 놨는데 뭘 제일 아끼는 카드일까? 보통 이제 홀수열에다가 좋은 카드 많이 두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순간 첫 번째로 세트했으면서 양옆으로 지금 감싸주는 이 심리적인 요인, 이 카드를 지키고 싶다. 양옆으로 케어를 해주고 싶다. 이 카드입니다.
얼어붙은 저주의 루닉 효과 무효죠. 그러면은 백은성 라뷰린스가 열릴 확률이 되게 높아지겠죠. 지금 이 순간 절대왕 백잭을 덤핑. 백잭의 묘지로 갔을 때 효과로 덱의 세 장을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차원 장벽을 가장 일 번으로 놓을게요. 그리고 백잭의 두 번째 효과, 상대 턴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덱의 맨 위에 카드를 엽니다.
아니 저러면 왜 차장에 체인 안함.
차장은 왜 체인 안 했냐, 뭔 소리야? 아, 소환 못할 때 그러네? 차장 체인으로 소환할 수 있었네? 백은성의 라뷰린스의 기동 효과를 발동. 일반 함정 카드 한 장을 묘지에서 퍼올 수가 있습니다. 데몬 글리치가 value가 좋아 보입니다. 데몬 글리치를 다시 세트합니다. 제 필드에. 특수 소환된 몬스터 한 장 파괴하고 덱에서 두 장을 제외. 두 장 제외. 신심이랑 그거 데몬 글리치를 세트. 아, 그러면은 웰컴 라뷰린스 했어야 됐네? 결과적으로. 무명자. 괜찮아. 상대 지금 아드 아예 없어요. 한 장으로 게임해야 됩니다. 절대 안 되지. 상대 몬스터를 제가 보내면은 묘지에 있는 웰컴 라뷰린스가 다 재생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해요. 생담패 아니면 킹만해. 뭔 카드일까? 드로우. 차장은 어차피 한 턴에 한 번밖에 안 돼서 나도 살짝 그건데, 상대 몬스터 한 장만 보내면은 나도 기믹이 굴러가는데 괜찮아요. 제가 초동을 뽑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알레이스터 효과로 소환 마술을 덱에서 한 장 가져옵니다. 제가 이겼어요. 발동해봐. 왜 지금 써야 돼? 여기 체인 못 걸어? 아, 묘지 제외는 확실해 이거? 근데 소환 마술을 뺀 다음에 하는 게 이득이잖아. 아니면 후속이 있잖아. 지금 쓰는 게 맞지 않아? 몬스터 게이트 한 장 릴리즈하고 특수 소환한 효과 갈립니다. 어차피 알레이스턴 효과 써버렸어요. 너 샘 다 갈린다. 너 샘 다 갈려. 샘 두 장 갈렸습니다. 상대. 메탈포제 퓨전으로 한 장 들어볼 수 있긴 하지만은 덱 남을까? 알레이스터 몇 장인데? 알레이스터 넣긴 했어? 아, 백설. 알바노. 한 장 드로우. 어차피 차원장벽 걸렸기 때문에 융합소환 못하죠? battle phase 건너뛴 지금 이 순간 end phase 강제 탈출장치 발동. 이러면은 내 일반 함정 카드 효과에 의해서 상대 몬스터가 필드의 몬스터가 필드를 벗어났기 때문에 웰컴 라뷰린스의 효과와 샹드라의 효과가 터집니다. 두려운가? 샹드라를 다시 패로 회수하고 라뷰린스를 다시 세트. 샹드라를 발동. 라뷰린스 레버린스를 세트.
내가 두려운가? 아, 저질러버렸다. 아 진짜 아, 진지하게 살짝 눈물이 나려고 해요. 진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세니까 너무 만족스러워 진짜. 마계극단 비틀트루퍼 이후로 이런 감정은 진짜 오랜만이랄까? 오늘이 이제 십이월 팔일이죠. 구일이네? 구일 여기부터인데 초반에 숙련도 이슈를 제외하면은 한 판 정도 내가 숙련도로 지지 않았나요? 내가 일곱 판밖에 안 했어? 이게 운영덱이라서 길다 한 판 한 판이.